오늘은 3월 3일입니다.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, 락스로 벌통 소독을 하고 있어요. 이 안에 막 찌꺼기 이런 것도 털어내고, 안에 그 벌들이, 죽은 벌들이 이 곰팡이도 쓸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락스로 두 번 지금 소독을 했어요. 하고 지금 햇빛에 하고 있고, 먹이장으로 쓸 소초광은 라이프 자켓정으로 소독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. 2층이 하면은 약 한, 제가 쓸 수 있는 게 한 15개 전후인 것 같아서 15통, 여기서부터 15통 이렇게 준비했어요. 이제 두 번 했으니까 뚜껑도 한번 해주려고 그래요. 뒤집어 가지고 뚜껑도 해주고, 이렇게 해주니까 버큼도 이렇게 나고 그렇습니다. 곰팡이도 쓸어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다고 태울 수는 없고, 그래서 락스로, 따갑습니다. 원액 그대로 썼어요. 뭐 희석시키거나 그러지 않고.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. 사양기도 하나 놓고, 먹이장도 예비를 하나 넣어 놓고, 옆에 보온판도 하나씩 대주고, 소독한 다음에요. 한 다음에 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소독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부저병, 뭐 석고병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, 제가 아니 뭐 아직도 쓸만한데 이걸 걷어버리고 뭐 깔끔쟁이냐, 제초매트 이렇게 씌우냐 그런데 봐보세요. 곰팡이에 썩어서 말려 한 2, 3일 말렸거든요. 냄새에 이게 세균 덩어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걷었어요. 그래서 뭐 깔끔쟁이가 아니고 <laughs> 제초 매트로 이렇게 하는 것이 위생상, 우리 벌들, 꿀벌들 위생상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뭐 아침 오전에, 지금 5도 지금 올라가고 있구만요. 5도 올라가고 있는데, 벌 한 통이라도, 벌 한 마리라도 각종 세균이나 곰팡이나 뭐 이런 기생충이나 이런 게 피해 보지 않도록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. 제가 오늘은 날씨도 좋고 오후에는 10 뭐 한 몇 도까지 11, 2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요 발로 해가지고 15개 정도 분봉을 시키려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뚜껑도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안쪽 위주로 해가지고 소독을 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말려 놓으려고 그래요. 따갑습니다. 따갑고 냄새도 독하고 그래요. 락스라. 그래서 세균도 잡고 벌들 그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 정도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말릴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소초광하고 이렇게 그 스티로폴 보온재, 요것은 라이프 자켓으로 소독을 해 가지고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곰팡이나 이렇게 나 있는 벌통은 이제 소초광은 안 쓰려고 그래요. 그냥 태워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. 태워버리든가 사용하지 않도록 그렇게, 조금이라도 벌들이 해롭겠다 생각하는 것은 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트도 이거 1년 쓰면은 깔끔하게 좋아요. 밖에 코팅도 해져 있는데 햇빛에 이제 녹아버린 거죠. 이게 좋은데 1년 이상 되니까요. 이 모양이에요. 그래서 내가 돈이 많아서 이렇게 걷어내 본 게 아니고 이게 살아있는 병균인 것 같아서 요놈을 이에 깔 때는 이에 까니까 이렇게 좋거든요. 이에 덮으니까 이렇게 좋은데, 이에 덮으니까 이제 코팅은 이제 벗겨졌지만은 이에 덮으니까는 좋은데 바닥에 까는 것은 완전히 세균 덩어리인 것 같아요. 세균. 그래서 걷어버린 겁니다. 일부러 촬영하기 위해서 일부러 놔둔 것은 아니고요. 일단은 걷어내서 한쪽으로 치우려고 지금 말아 놓은 상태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여왕이 출방 맞춰서 미리 준비를 해 놓는 겁니다. 이렇게 소초광하고 뭐 나머지 안에 들어갈 것은 그래도 조금 덜 독하더라고요, 라이프 자켓은. 그래서 그것으로 소독하게 해주고, 곰팡이 쓴 것은 분리해서 버리거나 태워버리거나 이렇게 할 계획이고요. 벌통 안은 소독해주고, 또 지저분한 것은 끄집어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막 거품도 나고 그렇습니다. 막 곰팡이도 조금씩 쓸어 있는 것도 벌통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지금 두 번 뿌려주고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잠시 짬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세심하게 이런 면까지 싹 소독을 해서 벌들이 닿는 부분은 다 소독을 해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벌통 소독은 유한락스입니다. 유한락스. 락스인데, 화장실 청소할 때 한번 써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엄청 독해요. 독한데 어쩝니까? 써야죠. 해야죠. 약을 이렇게 해가지고 1차로, 2차까지 했고요. 3차는 이제 세심한 부분까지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번 더, 예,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그전에는 이렇지 않았어요. 그래서 뭐 부저병이라든가 석고병이라든가 이런 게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더 깔끔하게 충 같은 것도 다 한두 개씩 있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이렇게 세 번째 지금 뿌려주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말리겠습니다. 충도 있죠? 충도. 이거 뿌리니까 충도 나오네요. 나무 볼독 안에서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벌들이 닿는 부분은 세 번째 해주고 있습니다. 소독을. 락스 가격이 많이 들어가겠죠. 많이 들어가겠는데 그보다도 벌들 살리는 게 더 중요하니까 약을 소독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세 번째 하는 거예요. 세 번째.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.
해서 이제 벌통을 쓰는 겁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15개인데 뭐 12개 할지 15개 할지 모르지만은 일단 15개 소독하고, 뭐 남은 것은 남은 것이 아니라 내일은 오늘 이충기 소독을 하고, 주문이 이렇게 여왕벌 주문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오늘 소독을 하고 이제 벌들 좀 움직이지 않습니까? 오늘 좀 소독을 하고 내일 여왕 가두기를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분들도 한 번씩 해보고 싶다 그래서 오늘 소독을 하고 이충기도 알 끼워서 소독을 하고, 내일은 또 낮에는 또 막더라고요. 그래서 여왕을 가두기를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, 오후에 한번 어떻게 해야 될란가 한번 고민을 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실외인데도 눈도 따끔거리고 그러네요. 뭐 보호안경도 안 쓰고 그래서 그런지 소독해 놓으니까 냄새도 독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할 것은 해야 된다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는 벌통만 해주고 조금 전에 와서 또 물도 보충해 줬어요. 예, 보충해 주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예, 오후에는 세심하게 예, 소초광도 이렇게 소독을 해 주겠습니다. 소초광, 그 다음에 사양기, 이 보온판, 이런 것을 소독해 주겠습니다. 해주니까 좋긴 하네요. 이렇게 해주니까 조금 남아 있으니까 아예 입구도 이렇게 해서 뭐 곰팡이 있거나, 아까 나무벌통 봐보세요. 벌레가 살고 있어 가지고 나오는 걸 봐보세요. 못 견디고 나오지 않습니까?
이렇게 입구도 소독을 해줍니다. 입구도 소독해주고 안전하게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해서 오후에는 라이프 자켓으로 소초광하고 나머지 거 해서, 저거도 해주려고 그래요. 개포까지도 라이프 자켓으로 소독을 해서 그렇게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올해는 조금 기초부터 좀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날씨도 좋고 그래서 노지 사양을 조금만 해줄까 지금 요 정도 하고, 요 정도 하고, 저기는 이제 다시 소초광 저기는 다시 뚜껑 닫아 놓고, 노지 사양 조금만 해서 벌들이 지금 다 밖으로 나와 있거든요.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노지 사양을 한번 해주려고 벌통 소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늘 시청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감사합니다. 오늘 아까 동네 한 바퀴 돌아보니까 매실 매화꽃이 만개를 했더라고요. 계속 피어나오고 있습니다. 어떤 나무는 아주 만개해 가지고 있고, 어떤 나무는 아직도 그 꽃몽우리만 해가지고 금방 피어날 것 같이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하여튼 봄 마음껏 즐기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